네, 감사합니다. 전인적인 은혜, 영과 혼과 육을 찔러 쪼개는 은혜를 받으라. 전인적인 은혜, 영과 혼과 육을 찔러 쪼개는 은혜를 받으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제가 캐나다에 있을 때로 기억하는데요. 어, 엘지 하우시스에서 대략 십오 년 동안 잘 다녔던 친구가 어느 날 페이스북을 보니까 로스쿨에 가 있더라고요. 지금은 학위를 마치고 변호사 시험을 통과해서 변호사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이 친구가 요즘에 초보 변호사의 좌충우돌 에피소드를 페이스북에 자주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 내용인즉슨 대부분 변호사 일에 대한 여러 가지 고충들이에요. 여러분, 왠지 변호사 하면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드라마의 화려한 주인공처럼 그저 멋져 보이기만 했는데 친구, 이 친구의 글을 보니까 아, 모든 직업이 그렇듯이 어, 숨겨진 애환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 친구가 표현하길 이렇게 얘기합니다. 변호사 일이 힘든 이유, 어, 힘든 이유는 만나는 모든 의뢰인의 마음이 극히 심란하고 어려운 상태에 계신 분들을 만나서 이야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법적인 갈등, 다툼으로 인해서 심령이 극도로 상해서 극도로 많이 예민한 상태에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을 만나서 대화를 해야 된대요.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덩달아 자기 자신도 마음의 고생을 같이 하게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의뢰인의 그 심리적인 고통이요, 변호인에게도 전가돼서 같이 마음이 힘들어질 때가 종종 있다고 해요. 따라서 변호인은 의뢰인의 말을 잘 경청하고 듣되 저의 힘든 상황 가운데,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 동화되지 않도록 자기 자신의 마음을 잘 지켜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 친구의 이런 글을 통해서 처음으로 마냥 좋아 보이고 화려해 보였던 변호사란 직업의 어려움과 아픔에 대해서 묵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묵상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정하셨던 구약의 제사장 역할, 그 역할은 모든 맡겨진 양떼들의 전인적인 종합적인 고통의 문제를 다 다루고 있는 직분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악한 영의 세력은요, 우리 인간의 영과 혼과 육 모든 부분에 걸쳐서 총체적으로 종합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제사장은요, 그 모든 공격으로부터 하나님 백성들을 보호해야 될 의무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먼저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인간의 구성을 놓고 우리가 속한 장로교가 속한 개혁신학에서는 이분법으로 설명합니다. 인간의 구성 요소는 영혼과 육체로 구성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다른 분파나 철학에서는요, 이것을 조금 더 쪼갭니다. 세 개로 쪼개요.
영혼, 영혼을, 이쪽에 있는 영혼을 두 개로 쪼개서 영과 혼이 별개의 상태로 있다라고 그렇게, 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즉 영과 혼과 육체, 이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다, 이렇게 봅니다. 어, 개혁신학의 이분법 중에서 영혼도 상태에 따라서 어, 영혼을 한 가지로 보는 그 개혁신학, 그것도 상태에 따라서 두 가지로 분류해 볼 수가 있겠어요. 첫 번째, 영이 아주 밝아져 가지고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해요. 그래서 그 지식으로 인해서 영의 지배를 받는 혼, 혼을 지닌 사람들. 둘째, 영이 아직 어두워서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자신의 이성과 감정, 그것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그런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이렇게 너무 깊이 들어가면 복잡하고 어려우니까 오늘은 아까 얘기한 좀 더 자세한 구분법인 세 가지 구분법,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저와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 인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 영, 영어로 스피릿. 어, 이 영은요, 하나님을 인지하는 어, 그런 부분입니다. 하나님과 교통하는 인간의 영적인 기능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두 번째, 혼, 어, 소울이라고 하는 이 혼은요, 지정의라고 불리는 인간의 이성과 이 감정을 말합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육은 body죠. 즉 오감으로 외부 세계에서 접촉하는 모든 정보를 우리가 받아들이는 그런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인간은 영과 혼과 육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태초에 선악과 사건으로부터 이 세상 가운데 침투한 악, 이 악은요, 인간을 불행하게 만들었습니다. 어떻게요? 구체적으로 인간을 구성하는 이 세 가지 부분에 걸쳐서 모두 고통의 문제를 야기시켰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악은 영의 세계에 침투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어놓았다는 거예요. 악은 혼에 침투해서 악한 생각과 악한 감정으로 인간을 오염시켰어요. 마지막으로 악은 우리 몸에 침투해서요, 본래 영원히 죽지 않고 사는 우리의 몸 가운데 병균을, 병을 심어 놓아서 우리는 결국 늙어 죽게 되는 그런 유한한 존재로 바뀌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 가지 고통의 문제를 다루고 그 고통의 문제를 도와주고자 세 가지 역할의 직업이 생겨나게 됐다는 것입니다. 즉 영, 스피릿을 다친 사람을 치유하기 위해서요, 저 같은 목사가 필요했고, 소울, 즉 다친 사람들을, 혼이, 혼이 다친 사람들을 치유하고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기 위해서 판사와 변호사와 같은 법률가들이 필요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몸, 몸을 다친 사람들, 병든 몸을 치유해주기 위해서 의사라는 직업이 생겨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여러분, 서양의 기독교를 기반으로 하는 오래된 대학들을 가보시면 이 세 가지 학문으로부터 시작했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신학대학원과 법률대학원과 의과대학원은요, 이 학교들의 초창기부터 있었던 그 각 학교의 뿌리가 되는 그런 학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학문의 본질적인 뿌리에 대해서 우리는 성경 안에서도 그 근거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후에 백성의 지도자로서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제사장을 세우시고 제사장에게 이 세 가지 역할을 다 하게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즉 의사와 판사와 목사 역할을 다 수행하게 했어요. 여러분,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앞서 언급했듯이 악의 침투가 인간을 구성하는 세 가지 요소에 몽땅 다 많은 문제들을 유발시켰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제사장의 역할은 첫 번째, 아픈 곳을 제사장에게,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주고 의료적 판단을 받게 하였습니다. 제사장들은 환자들의 병명을 알려주고 그들을 진단해주고 환자들에게 필요한 경우에 기름을 붓고 상처를 싸매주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제사장들은요, 판관이 되었어요. 백성들의 다양한 문제에 대해서 율법을 적용하고 그게, 그에 따라서 시시비비를 가려주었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올바른 삶을 살 수 있는 바르고 따라야 할 그런 법들을 그들에게 제공해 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사장은요, 화목제, 번제, 전제, 요제 등 여러 제사를 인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기도해 줌으로써 백성들의 영혼을 하나님께로 그렇게 이끌어 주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에서도 예수님께서 이 세 가지 역할을 모두 수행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병자들이 찾아왔어요. 그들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온전하게 세워주셨습니다. 둘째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께 나와서 물었어요. 율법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이런 특정한 상황 가운데서는 어떻게 적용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를 물었다는 것입니다. 셋째, 예수께는, 예수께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시고 가르치시면서 영과 진리로 많은 도탄에 빠져있는 많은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그렇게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신약에서도 전인격적인 고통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의사이자 판사이자 목사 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다 만나 누리는 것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는요, 저 밖에 간판을 걸어야 돼요. 의학전문대학원, 법률전문대학원, 신학전문대학원, 이거 세 가지의 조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 간판을 다 기둥에 걸고 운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러분, 교회의 영의 문제와 영의 평안만을 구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육신의 강건함과 질병의 치유, 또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 가운데 올바른 선택이 어디 있는가, 올바른 판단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세상적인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출애굽기부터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을 통해서 믿음의 백성들에게 베푸시기를 원했던 전인적이고 종합적인 은혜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캠핑 때 피우는 우리 장작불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여러분, 불을 피우면 그 열기로 인해서 따뜻할 뿐만 아니라 원적외선이 나옵니다. 따라서 우리의 육신의 아픈 곳을 보이지 않는 곳까지 뜨끈뜨끈 덮여주고 치유해주는 효과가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번제와 같이 장작물을, 장작, 장작불을 보고 있으면 영적인 의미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가 태워지고 죄로 변하는 곳, 죄, 죄가 소멸되는 곳이라는 의미도 생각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불은 어둠을 깨고 빛으로 우리의 이성을 이끌어줍니다. 불멍하듯이 불꽃을 보고 있으면 우리의 감정도 편안해지고 누그러지고 깨끗이 정화되는 그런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찬양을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동일한 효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다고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 효과에 대해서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우리의 혼과, 두 번째, 우리의 영과, 셋째, 우리의 관절과 골수, 즉 우리의 육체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라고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예배를 드리며 선포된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면 우리의 흐려지고 어두웠던 영이 다시 맑아지고 밝아져서 하나님을 환하게 보게 되고, 하나님을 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내 가까이 바로 옆에 서 계시는 분으로 그렇게 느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멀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됩니다. 우리가 이 땅에 나그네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찾아와 주셔서 안아주시고 말씀을 선포해 주심으로 우리 가운데 믿음이 생기게 하셔, 하셔, 하셔서 우리를 영접해 주십니다. 둘째로 여러분, 우리의 죄로 오염된 사고가 깨끗해집니다. 우리 죄악에 점령된 더러운 감정들이 맑고 깨끗하게 정화되는 효과가 발생하게 됩니다. 즉 혼돈스럽고 어지럽던 우리의 사고가 하나님 말씀으로 얼라인되어, 즉 결이 맞춰지고 하나님 질서에 순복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연여 하나님을 거스리는 모든 추악스러운 생각들, 감정들 다 쓰레기통에 버려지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로 우리의 감정의 바구니가, 우리 내면이 가득가득 채워지는 그런 효과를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셋째로 여러분, 예수 앞에 나왔던 모든 병든 자들은요, 예수님을 만나고 대화했을 때, 예수님의 손길이 저들의 육체 가운데 닿았을 때, 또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댔을 때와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드리고 있는 예배 속에 영과 진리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우리의 영원한, 우리의 피곤한 육체가 새 힘을 공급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아가 여러분, 아프고 상한 육체가 나음을 입고요, 나아가 병들어 죽어간 육체마저도 새 생명을 얻는 기적이 지금도 우리 예배 가운데, 이 예배당 가운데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 요한은요, 주님의 백성들을 축복하면서 인사할 때 요한 삼서에서 이런 글을, 이런 인사를 건넵니다.
사랑하는 자여, 내 영과 혼이 잘된 것 같이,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이 편지 서두의 인사말은 성령에 충만했던 사도 요한이요 하나님 아버지의 우리를 향한 그 마음을 그대로 담아서 잘 대변한 그런 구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요한은요, 인간을 구성하는 세 가지 영역, 영과 혼과 육, 이 가운데 다 하나님의 축복이 모두 임하게 되길 바라고 있는 그런 인사의 말을 건네, 건넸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요, 영과 진로 예배를 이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진정 예수님을 예배 속에 만나야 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 이하의 말씀과 같이 우리 영과 혼뿐만 아니라 육체까지도 새 힘을 얻어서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아니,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여러분, 지금은 철야 이부가 없어졌지만 이전에는 토요일, 금요일 새벽, 금요일 지나서 토요일 새벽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철야 이 부 예배가 있었습니다. 그때 보면 여러분, 새벽 두 시에 맞춰서 딱 오시는 분은 없어요. 아무도 없어요. 앞에서 철야 일 부를 드리고 그 중에서 한 구십 퍼센트는 집에 돌아가시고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던 것 같아요. 그때 저는 주위를 둘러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오죽하면 그렇게 기다리던 금요일 밤을, 어, 주말을 밤을 꼬박 새면서 저렇게 기도하고 있을까? 참 다급하고 중요한 기도 제목들이 참 많은가 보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보면요, 교회 부흥한다는 간사님들, 소위 진해 대표 수석 간사라 불렸던 영적인 거장들은 다 그 자리 가운데 매주 나와서 기도했던 것을 저는 기억, 그, 했던 기억이 납니다. 진과 팀이 이미 잘 되고 있어요. 이미 다른 팀들보다 훨씬 잘 되고 다른 진보다 훨씬 풍성하게 열매가 맺혔어요. 그런데 여러분, 더 기도할 것이 없을 것 같은데 한 주도 거르지 않고 항상 그 자리 가운데 나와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연희 한 친구는 다음날 아홉 시에 어, 교회 친구들과 운동하기로 했어요. 자전거를 타고 남산에 올라가기로 했어요. 여러분, 하루 예배가 너무 좋아서 다음날 약, 약속인데도 불구하고 에이 모르겠다, 철야 이 부까지 드려보자 이래서 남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걱정이 되더래요. 아우, 네 시 지나서 집에 가면 다섯 시인데 겨우 세 시간 지나고 나갈 것 같은데 체력이 되려나, 친구들 위해서 어, 따라갈 수는 있으려나, 갑자기 이렇게 걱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아까 우리 같이 본 말씀처럼 오직 여호와를 앙망한 자는 새 힘을 얻는다는 그 말씀이 생각이 나서 마지막 기도하는 시간 하나님께 붙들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도 아시잖아요. 저 예배가 너무 좋아요.
두세 시간 눈 뜨고 약속이 있어서 운동하러 가야 되는데, 하나님, 방금 저에게 제 심령 가운데 들려주셨던 말씀처럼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작이라도 넘어지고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고 했잖아요. 저의 오전 오늘 일정 가운데 함께해 주세요. 체력적으로 지쳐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해서 더욱더 힘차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했다고 합니다. 정말 여러분, 한 세 시간, 두 시간 자고 나서 그 자리에 나갔더니 이상하게 새 힘이 불끈불끈 생기대요. 생, 생겼더래요. 아합의 마차 앞에서 여러분 달리던 엘리야와 같이 금요일 저녁을 풀로 자고 온 친구들보다 훨씬 더 앞에 서서 그렇게 달려나갔다, 그렇게 자전거를 타고 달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이 친구는 고백합니다. 이 말씀이 거짓말이 아니더래요. 내가 경험했대요. 밤새 거의 못 자고 나갔는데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더 강력한 체력을 부어주시더라고 이렇게 고백했던 어, 이야기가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드려진 예배 속에서 우리의 고남이 녹아집니다. 우리 정신을 맑게 만들어줍니다. 우리 육체에 쌓인 피로가 다 사라지게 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을 잘 압니다. 따라서 여러분, 예배 속에 깊이 들어갔다 나온 날에는요, 금요철에 이불을 마치고 새벽 네 시, 네 시 반, 다섯 시쯤에 도착해서도 잠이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십사 시간 깨어 있어서 너무 피곤할 것 같은데, 그렇게 바로 잠자리에 쓰러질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정신이 너무나 또렷해서 한두 시간 깨어있을 수, 깨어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다 겨우 조금 피곤해져서 잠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영적인 비밀을 아시는 분들은요, 피곤한 몸을 이끌고 예배에 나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예배에 오면 사람이 살아나기 때문이에요. 육적으로 새 힘을 공급받게 되는 장소라는 것을 분명히 경험상 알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세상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피곤하면 집에서 쉬어야지, 왜 쉬지도 않고 교회에 나가서 예배를 드리냐고 우리에게 반문합니다. 그것도 한 번이면 충분하지 교회 주일에 세 번씩이나 예배를 드리냐고 우리에게 묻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영적인 김종국입니다. 그러니까 요즘 유튜브를 하죠. 운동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이미 백만이 넘었어요. 그는 가수이지만 운동으로 더 유명한 것 같아요. 그는 운동에 한마디로 미쳐 있습니다. 하루도 그러지 않고 헬스장을 갑니다. 피곤한 몸을 이끌고 마지막 그 너무나 하루 동안 바빴던 모든 스케줄 맨 뒤에 거르지 않고 꼭 운동하러 짐을 찾고 납니다. 가서 뭘 해요? 쇠질을 해요. 쇠질. 쇠질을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여러분, 피곤하면 반드시 쉬어야지만 재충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림이 곧 쉼이 되고 재충전되는 시간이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배를 통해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의 모든 부분, 영과 혼과 육 각각 속속들이 실제적이고 실질적인 영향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영과 진리로 모든 것을 구하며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믿는다는 것은요, 영과 혼과 육의 고통을 대신 짊어지시고 영원한 고통 가운데 들어가서 그 모든 것을 끝내주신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그리고 힘을 다해서 영과 혼과 육의 모든 힘을 다해서 그렇게 섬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을 통해서 모든 영역 가운데 베풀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으로 인해서 여러분 영과 혼과 육이 위로를 받았습니까? 여러분 영과 혼과 육이 더 이상 고통이 아닌 평안을 찾았습니까? 영과 진리로 온 마음을 다해서 여러분 예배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영혼이 하나님을 발견하는 영혼 구원의 은혜가 흘러넘치게 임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인생 가운데 희미해져서, 하나님께서 인생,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희미해져서 영혼이 목마르신 분도 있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밝은 빛과, 하나님의 은혜의 밝은 빛과 하나님의 강수 가운데 그렇게 다시 놓이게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세상 가운데 방황하신 분도 있습니까? 향방 없이 싸우는 분들이 있습니까? 주께서 보여주신 길과 목표, 비전을 찾으시고 그 가운데 나아가는 은혜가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피곤한 자들, 곤비한 자들에게 새 힘을 주시고 다치고 상한 육체를 싸매주시고 고쳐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 그 치유와 회복을 만나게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에 주님을 섬기는 백성들은요, 첫 번째, 모두 천국의 시민이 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두 번째, 다른 민족보다 더 뛰어난 지혜와 지성을 갖추고 있고 감정의 컨트롤이 너무나 잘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 땅에서 장수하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다 같이 우리 주께 생명 있네 찬양하시고 기도함 나가겠습니다.